지금의 프로모션이 십이월 달 된다고 더 좋아지지 않아요. 왜냐면 대부분의 차들이 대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정말 연말에 max 할인 받고 싶다고 하시면 지금부터 대기 걸어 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정말 마음에 안 든다면 취소하셔도 백 퍼센트 환불 되니까 그렇게 움직이시는 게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카이슈의 송명호입니다. 자, 십이월 달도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자, 십이월 달 같은 경우는 한 중순 정도 되면은 대부분의 딜러사들이 다 마감을 해요. 특히 BMW 같은 경우는 워낙 인기도 많아서 그 전에 마감을 치는 딜러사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움직이셔야 되고, 지금의 프로모션이 십이월 달 된다고 더 좋아지지 않아요. 왜냐면 대부분의 차들이 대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정말 연말에 max 할인 받고 싶다고 하시면 지금부터 대기 걸어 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정말 마음에 안 든다면 취소하셔도 백 퍼센트 환불 되니까 그렇게 움직이시는 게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일월 달 되면은 개별 소비세 이슈 때문에 차량값이 다 일 점 오 퍼센트는 다 올라가요. 그럼 뭐 오이공 뭐 기준으로 한 돈 백만 원씩 올라가니까 무조건 이번 연도에 사시는 게 좋은데 십이월 달에는 무조건 많이 몰립니다. 저희도 정신 없을 거고 모든 딜러들도 정신 없을 거예요. 지금부터 대기해 놓으시면 그래도 십이월 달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게 차량 잡을 수 있으니까요. 제 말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십이월 마지막 주 프로모션 바로 한번 시작해 보시죠. 먼저 일 시리즈 차량이에요. 프로모션 육백만 원, 팔백만 원으로 풀 체인지 됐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프로모션 보여주고 있고요. 일 시리즈, 이 시리즈 warranty가 이 년에서 오 년까지 연장이 돼 있으니까 이것도 금액으로 환산한다면 삼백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프로모션입니다. 이거 빨리 잡으시면 좋고요. 자, 이 시리즈 차량 넘어가 볼게요. 자, 액티브 투어러 팔백만 원이고 그랑쿠페 모델, 풀 체인지된 모델이죠. 육백만 원이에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 이 시리즈는 warranty가 이 년에서 무려 삼 년 아니고 오 년까지 연장돼 있습니다. 이거 빨리 잡아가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은 삼 시리즈 보여볼까요? 자, 삼이공 아이 베이스 모델이 아직 이십오 년식이 소량 남아있어요. 그래서 프로모션 천만 원까지 저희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 삼이공 아이 베이스 모델 이십오 년식 할인 천만 원 받고 하시면 너무 좋고요. 나머지는 다 이십육 년식이에요. 삼이공 아이 M 스포츠가 천만 원, 투어링 구백오십만 원, 엠 삼사공 아이 프로모션 이렇게 하고 있고요. 삼 시리즈 같은 경우 초저금리도 하죠. 초기 비용 많이 내시면 이 점 이 퍼센트 초저금리도 가능하고요. 초기 비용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스마트 할부 하시면 월 납입금 적어지고 추가로 백이십오만 원 지원도 되니까요. 이렇게 이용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삼 시리즈가 금융 프로그램이 굉장히 좋아요. 이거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디젤 차량 지금 구백만 원, 팔백오십만 원 하고 있고요. 자, 사 시리즈 모델입니다. 요거는 지금 아직도 이십오 년식 남아있는 모델이 조금씩 있어요. 이십육 년식은 구백만 원이고요. 이십오 년식은 약 한 천만 원까지도 가능한 모델들이 조금씩은 남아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오 시리즈 모델 볼까요? 자, 이십육 년식 모델이에요. 자, 베이스 모델 팔백만 원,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모델 칠백만 원, 오삼공 아이 구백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 오 시리즈 모델도 대부분이 대기를 하셔야 돼서 십이월 달 받으려고 그러면 지금도 대기하셔야 돼요. 십이월 중순 이렇게 넘어가 대기해버리면 일월 달 넘어갈 텐데 그렇게 되면 차량값 올라갈 거고 서로서로 기분 나쁜 상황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부터 빨리빨리 움직이면 좋을 것 같고요. 프로모션 오 시리즈 저희가 가장 좋아요.
저희가 말씀드린 금액에 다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자, 무이자 가능해요. 근데 비엠더블유에서는 무이자 가능하지만 초기 비용 칠십 퍼센트 내셔야 되고, 제가 말씀드린 프로모션에서 백오십만 원 이자 지원금은 빠져요. 그거 참고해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혹 가다가 나 백오십만 원 이자 지원금 안 빠지고 그냥 계산서에다 녹여주세요. 뭐 가능은 합니다. 훨씬 더 비싸니까 하시는 분은 단 한 분도 안 계시죠. 그래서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초기 비용 많이 내시고 무이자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스마트 할부 하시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자, 다음은 하이브리드 모델 보겠습니다. 지금 프로모션 구백만 원씩 하고 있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초기 비용 오십 퍼센트 내시면 무이자 가능하니까 가솔린 모델보다는 좀 더 좋은 금융 프로그램을 적용하고 있고요. 전기로만 거의 한 팔십 킬로미터까지 가니까 오삼공 아이 하실 분들 하이브리드 모델 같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디젤 모델 볼까요? 디젤 모델 지금 구백만 원씩 하고 있네요. 자, 다음 칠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이제 이십육 년식이고요. 프로모션 천오백, 천칠백, 천오백, 천팔백만 원 하고 있고요. 법인이신 분들은 사백만 원 플러스 추가 이 퍼센트까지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고요. 리미티드 모델, 디젤 모델은 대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대기하신다고 해도 어, 십이월 달까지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빨리 대기하시는 게 좋고요. 차 납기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뭐 타사를 쓰시건 자사를 쓰시건 상관이 없으신데, 사실 대기가 많은 차들은 자사를 쓰셔야 순번이 다 일 등으로 갑니다. BMW 같은 경우 자사를 쓰게 되면 백만 원씩 팔 개월 총 팔백만 원 지원금이 나와요. 물론 이 할인을 다 받아도 타사랑 비교한다고 하면 BMW 파이낸스가 조금 더 총 납입금 높은 경우가 대부분이긴 해요. 근데 그렇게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칠 시리즈 정도 사시는 분들은 그 정도 금액 감안하시고 파이낸스 이용하시면 파이낸스의 장점들이 분명히 있어요. 납기 빠르고 차량 정리할 때 위약금 없이 정리할 수 있는 구간도 있으니까 그런 거 잘 따져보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팔 시리즈 지포 모델 프로모션 이천오백만 원, 구백만 원, 천만 원 하고 있고요. 얘네들 한 이십육 년식 나왔네요. 이렇게 프로모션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엑스 원 모델입니다. 이십육 년식이고 프로모션은 팔백만 원씩이에요. 자, 기존의 모카랑 오이스터 시트에서 지금은 화이트랑 레드 시트로 변경되었어요. 이거 참고 한번 하시고, 자, 엑스 원 팔백만 원이면 정말 좋은 프로모션이니까 컴팩트카 에스유브이 보시는 분들은 선택지가 많이 없어요. 지엘에이 할 것도 아니고 아우디도 조금 애매하고 하기 때문에 지금 엑스 원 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인 구매라고 생각합니다. 자, 엑스 투 모델은 프로모션 천만 원씩 하고 있고요. 자, 엑스 쓰리 모델 볼게요. 자, 엑스 이십육 년식 나왔죠. 프로모션 지금 삼백만 원이에요. 자, 근데 자사 파이낸스는 비쌉니다. 차라리 케이비캐피탈 프로모션 조금 떨어지지만 케이비캐피탈 이용해서 사 퍼센트 금리 쓰시던, 아니면 현금 구입하시는 분들은 삼성카드 쓰셔서 수수료 없이 결제까지 해드릴 수 있으니까 자, payback 받고 하면 그게 가장 유리합니다. 저희 카이슈에 문의 주시면요, 자세한 설명 드릴 수 있으니까요. 엑스 쓰리 원하시는 분들 카이슈로 연락 주시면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자, 엑스 포 모델 단종전 마지막 모델이죠. 프로모션 천만 원, 천백만 원, 천만 원 하고 있고요. 이거 대기가 생각보다 길어요. 단종 전이니까 할인 더 하는 거 아니야? 혹은 언제든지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지금 대기가 꽤나 있는 모델이니까 지금부터 대기하셔야 됩니다. 자, 엑스 파이브 모델 이십육 년식이고요. 프로모션 지금 천백만 원 하고 있어요. 스마트 할부 하시는 분들은 팔십만 원씩 오 개월 총 사백만 원 추가 지원 되고요.
자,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도 대기가 꽤나 있어요. 물론 육, 세븐도 마찬가지지만 자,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셔야 납기도 빨라지고요. 총 금액 따졌을 때도 가장 합리적이에요. 그리고 풀 케어 서비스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엑스 파이브, 육, 세븐은 그냥 스마트 할부 이용하시는 게 답입니다. 자, 엑스 식스 볼까요? 자, 프로모션 지금 천사백오십만 원이고요. 마찬가지로 스마트 할부 하시면 팔십만 원씩 오 개월 총 사백만 원 추가 지원되고 있습니다. 자, 엑스 세븐 모델 볼까요? 자, 오육칠 중에서 엑스 세븐이 납기가 가장 길어요. 프로모션 천오백만 원 너무 좋고요. 이건 무조건 스마트 할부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차량을 받을 수 있어요. 워낙 계속 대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현금 하시는 분들은 계속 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스 세븐 같은 경우 스마트 할부로 하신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팔십만 원씩 오 개월 총 사백만 원 추가 지원 되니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에요. 물론 풀 케어 서비스 되고요. 자, 전기차 보겠습니다. 자, 아이 포 차량 천삼백만 원, 천사백만 원, 이 차량도 대기 깁니다. 지금도 대기하시는 게 좋고요. 자, 아이 파이브 차량이 문제. 아이 파이브 차량 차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 에스이 버전도 나왔죠. 그리고 차량가도 많이 다운됐어요. 그래서 인기가 더 많아졌어요. 그리고 프로모션도 좋아. 그리고 보조금도 나와요. 근데 보조금이 지금 끝났죠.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해요. 영상 보니까 보조금 뭐 되는 것처럼 얘기했는데 보조금 안 나오니 뭐니 뭐 네가 뭐라니 막 그러는데, 아, 보조금은 끝난 게 맞아요. 자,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보조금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 프로모션 하는 거예요. 내년에 보조금 늘어나면 프로모션은 줄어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배정 받으신 분들은 그냥 출고하시는 게 맞고요. 아이 파이브는 다 대기 깁니다. 참고하셔서 움직이셔야 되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부터 대기하시면 이번 연도 어차피 못 받습니다. 지금부터 대기하시는 게 맞아요. 자, 그럼 아이 세븐 차량 프로모션 이천팔백, 이천구백, 삼천이백만 원 되고요. 법인이신 분은 사백만 원 플러스 추가 이 퍼센트 되고요. 아이 세븐도 무이자 가능하니까 무이자로 이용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긴 합니다. 다음은 아이엑스 원, 투, 쓰리, 아이엑스 모델 볼까요? 자, 아이엑스 원, 투 프로모션 좋고 보조금도 별도로 나오고 있지만 얘는 삼 개월 안에도 못 받아요. 얘는 제가 봤을 때 한 오 개월 정도 봐야 될 것 같고요. 감안하셔서 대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이엑스 쓰리 차 없죠. 풀 체인지 대기 그냥 기다려야 돼요. 자, 아이엑스 사오육공 모델을 좀 볼만한데요. 프로모션 천육백만 원, 천칠백만 원이고 무이자 가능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두 달 정도 걸릴 것 같으니까 구입 방식에 따라서 납기 기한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M 시리즈 모델 이십육 년식이고요. 프로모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BMW 십이월 달 마지막 프로모션 알아봤는데요. 십이월 달도 제가 말씀드린 거랑 달라질 거 크게 없어요. 왜냐면 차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높아질 일이 없습니다. 저희 카이슈에서 무리해서 정말 딜러도 많이 쪼아서 드린 견적이니까 지금부터 빨리 대기해서 십이월 안에는 받는 거를 목표로 좀 가자고요. 그럼 지금까지 카이슈의 송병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